오늘은 류시화님의 신이 쉼표를 넣은 곳에 마침표를 찍지 말라는 책에서 날지 않는 매를 날게 하는 법과 가난한 자를 위한 축복이라는 두 편의 우화입니다. 어떤 왕이 특별한 선물을 받았다. 지금까지 본 것 중에서 가장 아름다운 두 마리의 매였다. 이웃나라의 군주가 우호의 상징으로 보내온 것이었다. 등은 푸른빛을 띤 회색이고 강력한 날개 아래 흑백의 깃털이 부드럽게 몸을 감싸고 있었다. 그 위엄 있는 눈빛과 자부심 넘치는 자태에 매혹된 왕은 시간 가는 줄도 모르고 매들을 감상했다. 그런 기품을 능가할 만한 새는 지금까지 본 적이 없었다. 마침내 왕은 자신이 직접 선정한 나라 안에서 가장 실력이 뛰어난 매 조련사에게 새들을 맡기기로 결정을 내렸다. 그 맹금류의 품위에 걸맞은 훈련을 받도록 하기 위해서였다. 왕은 세상에서 가장 멋진 새를 기대하며 두세 달을 참고 기다렸다. 그 기다림이 인내를 잃기 시작할 무렵 조련사가 와서 보고했다. 그는 한 마리의 매가 훈련을 아주 잘 받아서 놀라운 진전을 이루게 되었다고 왕에게 말했다. 아름답고 거대한 날개를 좌우로 펼치고 산과 들 위를 장엄하고 당당하게 날게 되었다고. 매는 끝없이 솟구치며 날아올라 구름 한 점 없는 날에도 모습이 보이지 않을 정도였다. 태풍과 폭우도 그 비상의 방향이나 끈기를 방해할 수는 없었다. 왕은 새가 나는 모습에 말할 수 없이 깊은 인상을 받았다. 궁전들에 모인 인파도 매우 아름다운 자태와 창공을 가르는 우아함에 박수갈채를 멈추지 않았다. 하지만 조련사는 사람들의 열광적인 반응에 전적으로 기뻐할 수만은 없었다. 또 한 마리의 새 때문이었다. 그는 왕에게 다른 한 마리의 매는 전혀 날려고 하지 않는다고 보고했다. 훈련을 시작한 첫날 내려앉은 나뭇가지에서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었다. 어떤 방법을 써도 그 매는 날개를 펼치려는 시도조차 하지 않았다. 조련사의 명령과 애원과 도발에도 불구하고 나는 것에 무관심했다. 왕은 놀라서 이유를 물었지만 정말로 이유를 알고 싶은 사람은 조련사 자신이었다. 실력 있는 조련사로서 처음 겪는 무력감에 자신에게나 왕에게나 고개를 들 수가 없었다.
조련사가 최선을 다한 것을 이해한 왕은 소중하고 멋진 매가 날 수 있도록 온 나라의 소문난 조류 전문가들을 불러들였다. 심지어 조류 심리학자와 주술사까지 초대되었다. 하지만 어떤 시도에도 매는 날기를 거부했다. 전문가들은 그 새가 갑자기 새로운 장소로 옮겨온 곳에 정신적 충격을 받은 듯하다고 해석했다. 어미새가 둥지 밑으로 떨어뜨렸던 어린 새였을 때의 깊은 트라우마 때문이라는 주장도 있었다. 모든 치료법과 먹이에 섞어 먹인 진정제에도 불구하고 매는 미동도 하지 않았다. 철학자는 정해진 때가 되면 매가 날 것이라고 주장했고 성직자는 종교의식을 거행하며 주문과 기도문을 외웠지만 매의 행동에는 아무 변화가 없었다. 끝없는 진단과 처방에 지친 왕은 마침내 수석 대신에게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어쩌면 현자가 필요할지 모른다고 했다. 동물과 자연의 본성에 관한 지혜를 가진 자만이 해답을 알 것이라고. 왕의 지시를 받은 대신이 그런 인물을 찾아 나라 안을 수소문하고 다니기 시작했다. 그로부터 며칠 후 왕은 그 두 번째 매가 장엄하게 날개를 펼치고 왕궁이 높은 하늘을 유유히 나는 광경을 보고 전율했다. 나뭇가지를 움켜쥐고 날개를 거부하던 모습은 온데간데 없이 우아한 날개짓으로 활강과 상승을 즐기고 있었다. 기품과 당당함에 있어서 첫 번째 매와 차이가 없었다. 왕궁의 드넓은 정원에서 매의 비상을 지켜보던 왕은 자신의 눈을 믿을 수 없었다. 그래서 곧바로 대신을 불러 이 기적을 행한 현자를 데려오라고 일렀다. 잠시 후 대신은 현자와 함께 나타났다. 그런데 대신이 왕 앞에 데려온 사람은 놀랍게도 평범한 농부였다. 왕이 놀라서 물었다. 어떻게 이 매를 날게 할 수 있었는가? 농부가 말했다. 아주 간단한 일이었습니다. 왕이 다시 물었다. 간단한 일이었다니? 무슨 뜻인가? 모든 전문가와 조련사들이 오랫동안 실패한 일을 어떻게 성공할 수 있었는가? 농부가 대답했다. 제가 한 일은 단순했습니다. 새가 앉아있던 나뭇가지를 잘라버렸을 뿐입니다.
지금 내가 움켜쥐고 있는 나뭇가지는 무엇인가? 높이 날지 못하도록 나를 붙잡고 있는 것은 새로운 차원으로 날아오르기 위해 언제 그 나뭇가지를 자를 것인가? 내가 날지 않으면 어느 날 삶이 강제로라도 날게 할 것이다. 내가 앉아있는 나뭇가지를 부러뜨려서라도 스스로 자를 것인가? 아니면 부러뜨림을 당할 것인가? 크리슈나가 제자 아르주나와 함께 밀림 속을 여행하고 있었다. 낮이 밤으로 바뀌자 그들은 머물 장소를 찾기 시작했다. 야생의 숲은 밤을 지내기에 안전한 장소가 아니었다. 우거진 숲을 벗어나는 데만 한참의 시간과 노력이 들었다. 지칠 대로 지친 두 사람이 거의 포기하기 직전 다행히 커다란 저택이 시야에 들어왔다. 한눈에 보기에도 부자가 사는 집이었다. 거리도 멀지 않았기 때문에 두 사람은 마지막 남은 힘을 내어 그 집을 향해 걸어갔다. 그리고 현관문을 두드렸다. 문이 워낙 두껍고 무거운 목재로 되어 있어서 두드리는 소리가 들리는지 의문이었다. 한참을 시도하고 나서야 문이 열리고 지친 두 여행자 앞에 거만한 집주인이 모습을 드러냈다. 크리슈나와 아르주나는 하룻밤 재워줄 것을 부탁하며 날이 밝자마자 떠날 것을 약속했다. 남자는 잠시 위아래로 훑어보더니 단호하게 거절하며 거지 취급하듯 손을 내저었다. 두 사람은 몹시 지쳐서 한 걸음도 발을 옮기기가 힘들었다. 하지만 집주인은 단호했다. 낯선 자들에게 자선을 베풀었다면 지금의 난 없었을 것이요. 나의 행운을 내 집 문을 두드리는 모든 사람과 나눠야 했다면 내가 무엇이 되어 있을지 상상해 보시오. 아르주나는 냉정하게 거절하는 남자에게 사정을 이야기하며 여러 차례 간청했고 어떤 문제도 일으키지 않겠다고 다짐한 후에야 겨우 집 한쪽 귀퉁이에서 밤을 보낼 수 있었다. 아침에 그 집을 떠나기 전에 크리슈나는 집주인을 축복하며 말했다. 당신의 말이 옳소. 부는 더 많은 부를 필요로 하는 법이요. 당신은 이미 부자지만 내 축복에 의해 앞으로 더 많은 부를 얻게 될 것이요.
부자의 집을 나온 그들은 다시 하루 종일 걸었고 해질 무렵 지친 발걸음을 이끌고 또 다른 숙소를 찾아 나섰다. 다행히 얼마 걷지 않아 집 한 채를 발견할 수 있었다. 오랫동안 관리를 하지 않은 것처럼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이었다. 문도 반쯤 부서진 상태였다. 그들이 다가가 문을 두드리기도 전에 이번에는 집주인 남자가 그들을 맞이하러 나왔다. 부서진 문 앞에서 두 사람은 하룻밤 머물 곳을 청했다. 가난한 남자는 기꺼이 그들을 안으로 맞아들였다. 그들이 잠자리에 들기 전에 남자는 집에 있는 몇 안 되는 음식 재료로 간단한 저녁을 차려주었다. 오두막 한켠에 살고 있는 늙은 암소에게서 짠 우유도 대접했다. 비와 야생동물의 공격으로부터 보호하고 서로 추위를 막아주기 위해 농부의 가족은 소와 집안에서 함께 살고 있었다. 그 가족에게는 암소와 허름한 오두막이 전 재산이었다. 다음 날 아침 크리슈나는 떠나면서 집주인 남자에게 축복을 내리며 기원했다. 이 오두막이 곧 불에 타고 암소는 병들어 죽게 되기를. 아르주나는 스승의 기원을 듣고 경악했다. 신의 화신이 하는 말이기에 그대로 이루어지리라는 걸 알기 때문이었다. 그토록 무례했던 부자에게는 더 많은 부를 가질 수 있도록 축원해주면서 따뜻한 마음으로 맞이한 가난한 남자에게는 저주에 가까운 기원을 하는 이유가 무엇인가? 아르주나의 의심에 찬 생각을 알아차린 크리슈나가 말했다. 나는 두 사람 모두를 위해 그렇게 한 것이다. 부자인 사람은 부에 중독되어 있다. 나는 그의 물질적인 욕망이 채워지도록 더 많은 부를 그에게 주기로 했다. 더 많은 부를 가질수록 그는 더 외로워질 것이다. 그리고 어느 날인가 돈으로는 진정한 행복을 살 수 없음을 깨닫고 눈물을 흘릴 것이다. 그제야 비로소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후회하기 시작할 것이고 더 의미 있고 영속적인 무엇인가를 갈구할 것이다. 아르주나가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도 묻자 크리슈나는 미소를 지으며 말했다. 그 선하고 친절한 마음씨의 남자가 언제까지나 외딴 곳에 다 쓰러져가는 오두막에서 늙은 암소에 의지해 가난하게 살도록 내버려둘 순 없다. 그는 다른 가능성이 없다고 생각하지만 그 가능성을 가로막는 것이 바로 그 오두막과 암소이다.
그것들을 버리고 세상 속으로 들어가 새로 시작해야 한다. 그가 새로운 도전을 거부하고 지금의 보잘것없는 삶에 매달려 있을 때 그것을 파괴하는 것이 신이 하는 일이다. 그는 그 장소를 떠나 새로운 삶을 시도할 수밖에 없을 것이고 그것이 그를 진정으로 위한 일이다. 여기까지 신이 쉼표를 넣은 곳에 마침표를 찍지 말아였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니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내가 이 이야기 속에 날지 않는 매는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드시지는 않으신가요? 이렇게 나뭇가지에 편안하게 걸터앉아 지금 내가 보는 현실이 다이고 나의 이 모습이 전부라 여기고 있지는 않으신가요? 사람들은 보통 각자가 가장 안전하고 편안하다고 여기는 삶의 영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웬만해서는 벗어날 생각도 다른 변화와 도전을 시도해 볼 생각도 하지 않습니다. 변화를 두려워하고 도전하기를 겁내하는 것은 인간의 생존을 위하여 우리 유전자에 새겨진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는 자신을 한계지어 작게 만들고 우리 안의 무한한 가능성을 평생 모르고 지내게 됩니다. 그래서 삶에서 만나게 되는 큰 고난이나 역경이 신의 축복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역경으로 인해서 우리는 우리 안에 숨겨진 잠재력을 발견할 수가 있고 변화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삶의 이끌림을 받게 됩니다. 나를 안전하게 지켜준다고 생각하는 내가 꽉 움켜쥐고 있는 나뭇가지는 무엇인지 살펴보세요. 내가 날지 못하도록 나를 붙잡고 있는 나의 집착은 무엇인지 한번 들여다보세요. 내가 스스로 날지 않으면 어쩔 수 없이 삶이 나를 강제로 날 수밖에 없게끔 만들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